너희는 왜 교복이야? 오늘 학교 안 가는 날인데? 어? 왜 교복 왜 입었어? 아, 둘이 오늘 데이트하는 거야? 교복 데이트? 저 옆에 쟨 왜 데리고 왔어? 어? 뭐라고 다시? 동생? 친동생? 그냥 아는 동생? 여자친구의 동생이라고? 아, 여자친구 친동생인데 쟤도 교복 입혀서 데리고 온 거야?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도대체? 어? 아, 나 요즘 애들 이해를 할 수가 없. 아니 둘이 교복 데이트 하면 되지 동생은 왜 교복 입혀서 데리고 왔어? 야, 넌 언니들 뭐하러 쫓아? 왜 언니가 때렸어? 그리고 교복 입고 쫓아오라고? 야, 너도 참 언니 잘못 만나서 참 불쌍하다 야. 어? 거기 동생은 몇 살인데? 손가락으로 몇 살이야? 몇 살? 중학교 2학년? 야, 중2병 걸린 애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 어떡해. 너 봐봐 이제 쟤 나중에 너한테 복수한다 이제 봐라 이제. 어? 아, 그거 또 지금 남친 없다고 저 손목에다 저 인형 달고 지 남친처럼 저러고 있는 거 봐라 저. 아유, 이 중2병 걸린 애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 진짜. 그 자세 좀 반대쪽으로 좀 돌아서 앉자. 언니랑 오빠 짜증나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출입문으로 날아가는 것보단 그게 나아. 어? 남친은 거기 왼팔 말고 오른팔에다 달아놓으면 되잖아. 어. 그 왼팔 말고 오른팔에다 달아놔. 그러면 되지. 그렇지. 거기서 남친이랑 놀고 있어. 아, 진짜 애들 정신세계 독특해. 아우 진짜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좋은 시간들 되세요. 자, 그럼 또 새로 올라오셨으니까 또 최대한 또 빠르게 또 어떤 분들이나 확인 또 해드리고 가야죠. 자, 여기 커플들도 있는 것 같고. 미안한데 니네 동생 옆에 냅두고 둘이 꼭 그러고 타야 되겠니? 아, 나 진짜 쟤네 큰일 났다. 큰일 났어 쟤. 아니, 언니라고 하나 있는 게 어쩜 저러냐. 아우 세상에. 어? 아니, 교복 입고 이렇게 탈 애들이 아닌데 얘네. 어? 야, 니네 둘이 이 정도면 진짜 니네 어른이랑 똑같아 야. 야, 봐봐. 너 남친도 큰일 났어. 응급처치 필요하잖아 너 때문에. 야, 너 발로 어딜 때린 거야? 야, 남친 괜찮아? 그 옆에 총각 저기요, 그거 빨리 애 좀 응급처치 좀 해줘요. 애 지금 죽을 것 같잖아. 빨리 거기 좀 거기 빨리 두들겨줘. 그래, 그 빨리 빨리. 야, 남친 너 괜찮? 야, 손을 거길 막고 있으면 막 걸리잖아. 너 거기 맞았다는 거야. <laughs> 우리 어떻게 남친 숨 쉴 수 있겠어? 조금만 앉아 있을까? 좀 쉬다 갈까? 아, 야, 네 남친 어떻게 해? 너 큰일 날 뻔했잖아. 야. <laughs> 어떻게 해, 우리 남친 계속 가도 되겠어? 잠깐만 쉴까? 알았어, 알았어. 그래, 잠깐만 쉬어. 야, 내 진짜 이 방송 내 촬영하는 이래 네가 처음이다, 야. <laughs> 내 어르신들 때문에 내가 쉬어본 적은 있어도 넌 또 뭘 그걸 두들겨주고 있어. 일로 와. 내 창피하게 일로 와 빨리. 그래, 가만히 냅둬. 애 부끄러워 죽겠잖아.
숨이 막혀
준비 다 되면 얘기해. 그건 어떻게 남들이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라서, 예, 너 혼자 해결을 해야 되거든. <laughs> 준비 다 되면 얘기해. 알았지? 어떻게 이제 다들 낭심보호대를 하나씩 착용하고 타야 되나? <laughs> 야, 여친 네가 해결해줘. 네 어떻게 할 거야? 너 쟤 네가 책임져. 너 쟤랑 결혼해. 알았지? 어? <laughs> 자, 우리 반대쪽 만나고 있을게요. 그 남친 좀 쉬라고 하고, 여기 총각들도 있으니까. 어? 아, 그래도 저 남친은 행복하지. 여친이랑 저러고 놀다가 맞기라도 했으니까. 어? 예, 저 때려줄 여친도 없는 얘네는 어떡하냐, 얘네. 아우, 세상에. 아우. 자, 이쪽으로 넘어갈게요. 우리 여기 뭐냐? 아, 나 여기 뭐가 이렇게 시꺼먼 총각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. 여기 우리 하얀 마스크랑 검은 마스크 두 분은 커플이에요. 아니, 거기 총각들 말고 거기 두 분. 네. 그 커플이에요, 커플. 아우, 둘 다 너무 순수하게 생기셨네요. 그 왠지 연애만 해도 항상 손만 잡고 다닐 것 같고, 네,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할 것 같고 이래요, 느낌이. <laughs> 우리 남자분 이럴 때 좀 멋있게 남자다운 모습을 좀 보여줘야 돼요. 알죠? 그래갖고 힘들어하면 왼손으로 딱 멋있게 딱 옆에 여자친구를 딱 안아주시면 되거든요. 어차피 남자는 한 손으로 충분하니까, 자, 왼손을 딱 놔둔 다음에, 자, 봐봐봐. 자, 왜, 아, 아니, 그쪽, 아, 이 사람아, 야, 그쪽이 아니잖아요. 아, 깜짝 놀랐잖아요. 어우, 나 진짜. 그래, 왼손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여자친구를 딱, 그렇지. 그래. 아니, 그런 모습 말고 잡아주는 것만. 어? 아니, 둘 다 순수하게 생겨갖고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, 그냥. 어? 야, 남학생들, 니네 어디 배울 게 없어서 니네가 그걸 배우냐, 이 변태 같은 놈들아. 아니, 어디 배울 게 없어서 니들이 그런 걸 배워. 이런 거 배우면 안 돼, 니네는. 어? 안 돼, 안 돼. 이런 거 배우지 마. 아, 이 큰일 났네. 아, 이 돌다 보니까 남친 만나야 되는데, 아, 나 제 손을 어떻게 하지, 저. <laughs> 야, 여기 이러면 내가 네 남친을 못 이기잖아. 네 남친 어떻게 해, 쟤. 아, 저 깨졌나 확인할 수도 없구나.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자, 우리 저 남친은 좀 더 쉬라고 하자. 우리 바쁘니까 빨리 이쪽도 커플도 만나러 가야지. 거기 우리 안경 쓴 총각, 그 손이 잘못됐잖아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힘든 거야. 뒤로 잡아주면 이렇게 뒤에가 아파, 아파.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오른손으로 잡아야지, 오른손. 그 손으로 어떻게 잡아봐. 너 어디 잡을 거야? 아질짓만 골라하고 있어요. 하여튼 이 바보 같은 놈 진짜. 다시 그 손 어디 잡을 거야? 빨리 잡아봐. 빨리 어디 잡을 거야? 아니, 그윽하게 쳐다보지 말고 이 변태 같은 놈아 빨리 잡으라고. 나 지금 바쁘다고 빨리. 그래, 그래. 야, 이렇게 잡아주면 되잖아. 이렇게.
그 옆에 우리 총각도 좀 배웠으면 좀 똑같이 좀 따라하세요. 그 데이트 하시는 거라면 저런 거 저 정도는 해도 돼요. 그 왼손 딱 놔둔 다음에 왼손으로 여자친구 빨리 잡아주세요. 그래 옆에 여학생들 빨리 튀기니까. 아, 나 좀 빨리 좀 잡아주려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세게 해서 떨어뜨릴까 보다. 그냥 그 진작 좀 할 것이지 꼭 이렇게 맞고 나서 해. 그냥 짜증나게. 그래 여기 옆에 아가씨들 이쁜 아가씨들 떨어뜨릴 거 아니에요. 야, 네 남친 건들지 마. 너 어쩌려고 그래. 야, 네 남친 얘 어떡할 거야 얘. 아우, 불쌍. 야, 진짜 뒷모습만 봐도 얘 불쌍하다. 뒷모습만 봐도. 이 걷지를 못하네. 얘 어떡하냐. 야, 네 남자친구야. <laughs> 야, 네 동생 봐봐. 지금 애 쓰러질라 그러잖아. 애 웃겨갖고 쓰러질라 그러잖아. <laughs> 빨리 빨리 잡아봐. 우리 남친 어떻게 이제 좀 정리가 좀 됐어? 그거 뭐야? 거기 오빠. 아, 야, 그걸 왜 이런 바보. 야, 그거 일부러 떨어뜨린 거야. 그거 내일 아침에 찾아갈라 그랬는데 그걸 이렇게 지가 찾아주고 있어. 진짜. 총각 속상하겠다. 미안해. 내 애들을 교육을 잘 못 시켰어. 미안해. 어? 어떻게 남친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? 아니, 아직도 안 괜찮아? 너 진짜 큰일 났다. 너 어떡하냐? <laughs> 그 옆으로 조금만 당겨줄래? 거기 옆에 언니 오빠도 데이트를 좀 해야 돼서. 어? 자, 꼭들 잡으세요. 우리 마저 갈게요. 힘내시고요. 자, 그럼 즐거운 시간들 되세요. 우리 이제 또 슬슬 또 정리하러 가야 되니까. 아, 저 커플 봐봐, 저 봐봐, 저 재수없는 것들 저 봐봐. 아유, 아주 좋단다, 아주 그냥. 에이, 겨드랑이 냄새 맡고 죽어버려라, 이 독사 같은 것들 그냥. 어? <laughs> 뭐가 저렇게 행복할까? 뭐가. 또 저러다가 또 옆에 저 남학생처럼 또 한 대 맞아봐야 또 정신 차리지 또. <laughs> 자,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또 한번 만나드리고 또 슬슬 정리해야죠. 아, 진짜 야, 너 여자친구랑 그냥 헤어져라. 야, 얘네 뭐 이렇게 지랄 맞게 타니 놀이기구를. 야, 너 그거 치마야, 치마. 치마인데 그렇게 타면 어떡하냐. 너 빨리 올라가서 앉아. 야, 그거 너, 아, 야, 남자친구 얼굴에 니킥을 꽂으면 어떡해. 쟤 이제 얼굴 아프잖아, 쟤 이제. <laughs> 야, 남친 너 혹시 평상시에도 여자친구가 너 그렇게 때려? 아, 그렇게 때려? 야, 그 데이트 폭력으로 신고해. 그거 왜 맞고만 가만히 있어, 이 바보야. <laughs> 뒤에 좀 잡아. 그 옆에 형아도 지금 데이트 해야 되는데 니네 때문에 못했단 말이야. 이 검은색 코트 형아도 이거 얼마나 하고 싶었겠냐, 이거. 커플인데 이거 얼마나 하고 싶었겠어. 자, 그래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기 문 옆에 우리 초록색 후드티 여학생들 만나러 가야죠. 너 오늘 아저씨랑 너무 많이 만났어, 알지? 오늘 이거로 횟수로 벌써 10번째야, 10번째. 어? 너무 이거에 열정 쏟지 말고 공부를 좀 열심히 좀 해. 아빠가 이거 하나 사줄 거요. 어? 아, 나 진짜 얘네 어떡하냐, 나 얘네. <laughs> 얘 동생, 미안한데 네 언니 좀 말리면 안 되냐? 네 언니 어디 정신병원에 좀 보내야 될 것 같아. 심각하다 진짜. 네 언니 심각해. 어?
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총각들도 다음엔 우리 총각들도 좀 데이트하러 한번 놀러 오자. 어? 알았지? 어? 아니 니들끼리 막 끌어안고 데이트하지 말고. 예, 저도 안녕하세요. 이분이 뭐지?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네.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, 난 이렇게 정신세계 독특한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어? 자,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총각들도 다음에 이렇게 남자들이 다정하게 탈 거면 좀 여사친이라도 하나 데리고 와. 어? 그 옆에 요 봐봐라. 여기 커플 얘네 안 부러워 얘네? 좀 봐봐. 저 둘이 끌어안고 지금 난리 났잖아. 이 재수없는 것들 진짜 그냥. 어? 아우 진짜 헤어졌으면 좋겠어. 이 독사 같은 것들 진짜. 어? 아, 나 우리 안경수 총각 결국엔 여자친구 떨어뜨렸네. 저기 총각 그 옆에 봐봐. 그 옆에 하는 거 봐봐. 아, 이렇게 태우면 되잖아. 너 왜 그걸 못하는 거야? 아니 뭐 이렇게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해. 그냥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데. 아, 어? 자, 우리 여기 우리 이쁜 아가씨들도 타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요. 반대쪽에 남학생들이랑 좀 소개팅도 주선하고 싶은데 걱정하지 마. 나도 니네 안 보낼 거야. <laughs> 여기 교복 여학생 얘가 하도 지랄 맞게 타서 얘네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다. 얘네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. 어? 자, 수고들 많이들 했어요. 자, 우리 마지막이니까, 자, 우리 마지막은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같이 흔들어 드리고 이제 정리할게요. 자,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요. 자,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다음에 타신 쪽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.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. 자.